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해서 생겨졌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에서 야곱과 함께 밤새 씨름한 사람, 사실은 하나님이 나타나신 겁니다. 새벽이 되도록 야곱은 끈질기게 매달리며 씨름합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물으시죠. 네 이름이 무엇이냐? 이 하나님의 질문은 네 본래의 모습, 네 본성이 무엇이냐, 그것을 드러내라는 얘기입니다. 겉으로 볼 때는 그의 인생 성공적인 인생처럼 보여집니다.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의 인생 말씀드린 것처럼 속이는 삶이었고 거짓의 삶이었고 남의 것을 붙잡아서 제 것으로 만들려는 그런 삶 아니었습니까? 야곱이 그 질문을 받고 나서야 자기의 삶의 모습이, 자기의 본성이 무엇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신 이유 다른 거 아닙니다. 네가 처해 있는 지금 삶의 모습을 제대로 보라고 한 것입니다. 깨달으라고 한 것입니다. 우리 역시 스스로 속이고 거짓말하고 싸우고 투쟁하면서 죄악속에서 허덕이는 자신의 모습 잊어버리고 살아왔습니다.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자신의 본모습을 발견한 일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본성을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내 이름이 무엇이냐? 예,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. 이 고백이 있어야만 된 것입니다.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리라. 이제 옛사람 야곱은 죽었습니다. 새사람 이스라엘 이름으로 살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복된 인생이 그의 앞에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. 하나님이 싸워주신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도 우리의 본래 모습을 제대로 보면서 깨닫고 난 죄인입니다 고백해야만 됩니다. 그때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 이름을 지어주시면서 함께 싸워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. 새로운 삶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. 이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구속의 은혜로 죄사함 받고 새롭게 지음받은 우리들 새로운 이름으로 살게 됩니다. 그 이름이 야곱에겐 이스라엘이었지만 우리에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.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브니엘이 되어서 앞에 밝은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우리의 인생, 새로워진 우리의 삶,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이 놀라운 축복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